치열했던 노스웨스트 더비를 끝으로 이번 시즌 에프에이컵 사 강 진출팀이 결정되었다. 울버햄튼을 꺾고 하부리그 팀의 반란을 보여준 코번트리 시티, 당연히 올라올 거라 예상했던 프리미어리그 최강 맨시티, 레스터의 돌풍을 저지하고 간만에 강팀다운 면모를 보여줬던 첼시, 그리고 유력한 우승 후보이자 숙명의 라이벌 리버풀을 꺾고 당당하게 준결승에 진출한 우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까지 앞으로 딱 두 경기만 더 이긴 다음 그간의 수모를 딛고 유관으로 시즌을 마무리하는 거다.
연장 전반 엘리엇한테 실점을 내줬을 때만 해도 또 한 번 우승과는 멀어지나 싶었지만
저 래시포드의 짜릿한 동점골이 터지면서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놨고
백이십 분이 지나도록 양팀 모두 골이 터지지 않아 승부차기로 넘어가나 싶었지만
백이십일 분에 터진 디알로의 극적인 결승골 덕분에 기적 같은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다들 잘해주었지만 어쩌면 연장까지 갈 것도 없이 리버풀의 승리로 끝났을 경기에서 마법 같은 동점골로 팀을 구해낸 영웅은 따로 있지 않나? 이봐 안토니, 자네가 맨유를 구해낼 거라곤 클롭이나 반다이크는 물론 감스트나 빤스 역시 예상하지 못했을 텐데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동점골을 넣을 수 있던 비결이 뭔가?
비결이랄 게 뭐 따로 있겠습니까? 그저 감독님께서 절 믿고 교체로 투입해 주셨으니 저 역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며
난 자네를 믿은 적도 없고 그저 이대로 경기가 끝난다면 나 대신 욕을 먹어줄 사람이 필요했던 것뿐이라고. 감독과 동료들은 물론 팬들의 기대조차 없던 상황에서 도대체 무슨 수로 천사백억의 이적료를 일시불로 완납하는 극적인 동점골을 넣을 수 있던 거지?
뭐 그렇게까지 말씀하신다면 솔직히 털어놓는 수밖에 없겠군요. 때는 바야흐로 후반전 칠십일 분 호일룬을 대신해 들어가라는 감독님의 지시에 그저 팽이놀이나 몇 번 하며 시간이나 때울 생각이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인간 팽이 안토니라면 응당 그랬어야 했던 게 맞는 처사였는데 지난 경기에 자넨 그 흔한 트리플 악셀조차 시도하지 않지 않았나?
그게 뭐랄까, 셋, 둘, 하나, go 슛을 외치려는 순간 제 가슴팍에 맨유 엠블럼이 유독 빛나 보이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다가 문득 아, 그러고 보니 난 팽이가 아니라 축구선수였지. 심지어 다른 팀도 아닌 맨유에서 포그바 선배에 이어 두 번째로 비쌌던 천사백억짜리 축구선수였잖아 라는 생각이 대뇌의 전두엽을 스쳐가면서
손가락에 fidget spinner와 발가락에 top blade를 벗어던지고 진정한 맨유맨으로 각성이라도 했다는 말인가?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그 순간 제 몸속의 피가 붉게 물들었다는 느낌을 확실하게 받았으며 경기 종료 삼 분을 남겨놓고 운 좋게 공을 받았지만 제 주위엔 리버풀 수비가 네 명이나 둘러싸여 있었죠.
겨우겨우 수비 사이로 빈틈을 발견했지만 주발인 왼발로는 도저히 찰 수 없는 각도에서 에라 모르겠다 과감하게 오른발로 슈팅을 때렸더니 그대로 골망을 흔들며 극장골이 터졌다는 말인가?
그와 동시에 올드 트래포드에 모인 칠만 명의 팬들 입에서 사랑해요 안토니, 오른발의 마법사 안토니, 제이의 베컴 안토니, 오늘부터 내 최애는 안토니, 안토니가 곧 맨유이고 맨유가 곧 안토니일지어니 안토니를 빼고 맨유를 논하지 마라, 퍼거슨 밑에서 축구했다면 안토니는 이미 호날두를 뛰어넘었다 등의 함성이 터져나왔으며
고작 한 골 넣은 거 가지고 지나치게 과장이 심한 것 같지만 어찌됐든 자네가 드디어 일 인분을 해냈다는 것과 더 이상 팽이가 아닌 사람으로 먹튀가 아닌 진정한 맨유맨으로 거듭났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거 아니겠나?
뭐 안토니 덕분에 연장까지 갈 수 있었다지만 어쩌다 한 골 넣은 거 가지고 먹튀에서 탈출했다고 볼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 녀석이 그동안 말아먹은 기회 중 절반만 살렸어도 지금쯤 챔스 티켓은 따놓은 당상이었을 텐데.
이미 지나간 패배를 아쉬워하기보단 다가올 승리를 위해서라도 지금은 질책보단 칭찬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며 감독님께서 직접 데려온 선수기에 유독 녀석을 아끼신다는 건 저희도 알고 있지만 이적료가 어디 한두 푼이었습니까? 빅리그 검증은커녕 빅리그 냄새도 맡아보지 못한 녀석을 자그마치 천사백억이나 주고 데려오지 않았습니까? 맨유 역사상 최고의 스트라이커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반니스텔로이는 물론 맨유의 황금기를 장식했던 박지성 역시 에레디비시의 아인트호벤 출신이었으며 로벤과 수아레즈 등의 전설 중의 전설도 네덜란드를 거쳐 빅리그에 입성했다는 거 알지? 우리 안토니도 그들을 따라 조만간 월드 클래스로 자라날 것을 확신하며
에레디비시를 씹어먹고 왔다면 또 모를까, 안토니는 거기서도 득점왕이나 도움왕커녕 리그 베스트에도 뽑힌 적이 없지 않습니까?
레알 이적과 동시에 라리가를 정복하며 차기 발롱도르 영순위에 올라있는 벨링엄의 이적료가 안토니와 마찬가지로 천사백억이었다는 거 아시죠? 같은 이적료의 기량은 열 배 이상 차이가 나고 있으니 아무리 봐도 녀석을 영입하는 과정에서 실수로 영을 하나 더 붙인 것 같습니다만, 이거 아무래도 다들 안토니에 대해 단단히 오해하고 있나 본데 안토니 자네가 직접 자네가 갖고 있는 장점에 대해 설명해 줄 수 있겠나?
뭐 일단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좁디 좁고 좁디 좁은 어깨가 매력 포인트라 할 수 있으며
애초에 매력이라고 볼 수도 없을 뿐더러 내가 언제 그런 거 물어봤어? 축구선수로서 갖추고 있는 자네만의 무기가 뭐냐는 말이잖아.
축구선수로서의 무기라면 아무래도 날카로운 왼발이 주무기라고 할 수 있죠. 아약스 시절 모로코산 악마의 왼발이라 불리는 지혜의 선배의 후임자로서 그 못지않은 정교함을 보여줬으며 공격 포인트가 아주 많았다고는 볼 수 없지만 사실상 저의 왼발에서 시작되는 공격을 통해 이 년 연속 리그 우승을 차지하였죠. 근데 왜 맨유에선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하는 거지? 또한 이른바 제트디라 불리는 감아차기 역시 손흥민 선배 못지않게 구사하곤 했습니다. 제 감아차기가 맛깔나단 소문이라도 난 건지 관중들이 경기장에 햇반을 들고 와서 제 패스 한 번에 한 숟가락, 프리킥 한 번에 두 숟가락, 그리고 감아차기 한 번에 세 숟가락씩 먹으면서 두 공기씩 비우고 가더라니까요.
이 새끼가 말이면 다인 줄 아나. 맨유에서 보여준 감아차기라곤 그저 공이 아닌 자기 몸을 감은 것밖에 없으면서.
뿐만 아니라 제가 또 연계 플레이는 어찌나 뛰어난지 공격수의 침투 타이밍에 정확히 맞춘 아웃 프론트 패스 때문에 아이 쿠팡에서 축구선수 연봉의 두 배를 제시하며 쿠팡맨으로 전직을 하라나 뭐라나. 왼발이고 감차고 연계 플레이고, 그러니까 도대체 뭐 때문에 맨유에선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거냐고.
이제부터 보여줄 예정이란 말 아니겠나? 뭐 아직 리그에선 골맛을 보지 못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경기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득점을 주발도 아닌 오른발로 꽂아 넣었으니 이제부턴 제이의 네이마르를 넘어 제이의 호날두로 자라나지 않겠나? 그렇지 안토니?
아이 그렇다고 제가 제이의 호날두까진.
좋은 말로 할 때 그렇다고 안 해? 네가 자꾸 그렇게 삐딱하게 나오면 너 죽고 나 죽는 거라고 짜식아!
호날두 선배가 처음 스포르팅에서 맨유로 이적할 당시 이적료가 백구십억쯤 되었던가요? 뭐 자그마치 이십 년 전이라 당시 물가치고는 비싼 편이었겠지만 결국 육 년 만에 그 여섯 배에 달하는 천이백억 이상의 이적료를 안겨주지 않았습니까? 두고 보십시오. 천사백억으로 시작한 안토니가 육 년 뒤에 얼마짜리 선수가 되어 있을지, 지금은 그저 웃음거리에 불과한 안토니가 십 년 뒤엔 어떤 선수로 자라나 있을지. 안토니의 매직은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다들 탈맹하지 마시고 달토니하지 마시고 사랑한다 맨유, 믿는다 안토니하며 묵묵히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